진짜 맛있는 술이 진짜 많이 마셨어요.
네네.
우와, 이거 순창이다. 와, 너무 좋다. 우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프랑순창인 레아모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1, 2, 5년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순창의 전통주 체험하러 갑시다. Are you ready? Go go go! Let's go! 후후! 와, 여기서는 공기 다 좋다. 와, 이건 뭐야? 오, 참주가 갑시다. 막걸리 좋다. 후후. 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잘 오셨습니다.
짜잔. 오늘 순창에 왔는데 순창물이 너무 유명하지만 우리가 여기서는 혹시 물로 만든 술이 여기서 있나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예, 많이 있습니다. 순창은 물이 참 좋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그래서 순창의 맑은 물로 발효를 하면은 좋은 술이 나오는데 이 발효 기술에 이제 그 맑은 물로 그 저희 전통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어디예요? 그냥 술 어디 있어요?
아, 한번 가보실까요?
아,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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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갑시다. 후후. 이거 혹시 어떤 나무예요?
아, 매실나무입니다.
아, 매실이요?
네네.
그러면 매실로 그냥 술 만들 수 있어요?
아, 예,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해요? Like, <laughs> 너무 궁금해요.
이 순창의 맑은 물과 이 매실이 함께 발효가 된다면 정말 좋은 전통주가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한번 제조 공정을 한번 보러 가실 수 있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 갑시다.
갑시다. 예! <laughs> 아.
이곳이 술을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순창 지역의 원료를 이용해 가지고 이곳에서 전통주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 위생적인 부분을 관리하기 위해서 모든 라인이 전자동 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와, 대박이다. 그러면 진짜 안전이에요.
그래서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 시설에서 복분자주라든가 청주, 뭐 다양한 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전통주를.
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프랑스에서는 우리가 와인은 있는데 복분자는 그냥 와인 비슷해요.
네네. 네. 네네. <laughs>
와, 너무 궁금해요. 오늘 한번 마실 수 있어요?
네. 아, 당연하죠.
오, 예.
<laughs>
예, 예, 예. 와, 이거 너무 커요. 이거 뭐예요?
아, 이게 막걸리를 지금 발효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진짜요?
네네.
냄새도 너무, 향이 너무 좋아요.
아, 저희는 이곳 순창이 맑은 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맑은 물, 지하 300m 아래에서 끄집어 올린 이 맑은 물에 저희 또 이 지역 쌀과 해가지고 정말 좋은 막걸리입니다.
네네네. 아, 오, 정말 좋은 막걸리는 그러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합시다.
네네. 마시러 갈까요?
네, 당연하죠.
가시죠. <laughs>
오케이. 우후! 오늘은 드디어 제가 순창 전통술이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어, 네.
복분자는 혹시 한번 마실 수 있어요?
음. 아, 예. 마실 수 있습니다.
Oh yeah!
아, <laughs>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
박수! Oh yeah! 그럼 한국 스타일 그렇게 하고 oh yeah!
네. 받으세요.
여러분, 첫 번째 술이 복분자예요. 근데 특별한 복분자예요.
네.
그냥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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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는 복분자, 순창 특별한 복분자예요.
톡톡 튀는 복분자의 맛을 느껴보시면, 톡톡 튀는 복분자의 맛. 예. 이거 순창에서 만드는 복분자로 만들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와, 진짜요. 어떤 베리예요? 이건 복분자, 아, 복분자 베리예요?
복분자, 예, 예, 복분자를 <laughs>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술을 담근 거기 때문에, 예,
<laughs> 아, 그러면 복분자는 과일 이름이에요?
네네.
아, 몰랐어요. 제가 그냥 라즈베리 아니면 블루베리 생각했는데, 아, 그 과일 이름은 복분자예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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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오케이. 두 번째는 제가 너무 궁금해요.
네네.
참 막걸리. 네, 순참 막걸리 있어요.
아, 네네. 예, 예. 순하고 좋은 참막걸리.
진짜 맛있겠다.
제가 한 잔 따라 드려볼게요.
한번, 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또 한 잔에 마실 거야.
예. 막걸리는 너무 강하게는 안 흔드시더라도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면, 아, 그죠?
<laughs> 나, 네. 와, 진짜 막걸리 마스터예요. 오, 근데 팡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적당한 탄산감이 있어서 생막걸리이기 때문에
아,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네네.
와, 한번 해볼게요.
예.
아, 진짜 맛있어. 와, 그러면 세 번째 술이 뭐예요?
네. 아, 이제 세 번째 술은 저희 증류주인데요.
네.
아, 블루베리로 만든 청화랑이라는 것이고, 네, 네네.
아, 블루베리.
그리고 두 번째는 매실로 만든 매화랑.
네.
순창하면 블루베리가 상당히 많이 재배하는 걸로 전국에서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만들면 술이 정말 좋겠다 해서 만든 게 이곳 이 청화랑입니다. 그래서 그럼 청화랑 한번 맛보시게요.
오케이. Yes.
네네.
좋아요. <laughs> 오케이.
맛있는 청화랑 따라 드리겠습니다.
우, 왜, 조금만, 조금만. <laughs> 오케이.
네.
와, 진짜 맛있어요.
청화랑 같은 경우에 그 술이 깔끔하면서도 부드러운 목넘김이 장점이에요.
네.
좋은 쌀과 좋은 원료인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증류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날 숙취가 정말 없습니다.
네. <gasps> 네. 나이스. 네, 매화랑 매실한 거 맞아요?
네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진짜 깔끔해요.
음. 이게 깔끔하면서도 목넘김이 정말 부드럽게 좋습니다.
이거는 좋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매실, 다른 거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예.
네, 여러분, 오늘은 사장님 덕분에 진짜 맛있는 술이 진짜 많이 마셨어요.
네네.
우리가 한국에서 K-팝이나 K-드라마 있는데 K-드링크, K-술도 있어요.
네네.
그래서 순창 그리고 술 맛이 참 좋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순창에서 만나요.
만나요.